안녕하세요. 저는 프랭크버거 고양 원흥역점 점주 문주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벌써 생각지도 못한 십억 돌파란 본사의 든든한 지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경에 오픈했으니까 대략 한 이 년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전부터 햄버거랑 빵을 좋아하고도 자주 먹긴 했지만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대기업 브랜드들이 정말 많았어요. 하지만 그 브랜드들은 특별함, 차별함 그런 것들이 전혀 없었고요. 다 고만고만했거든요. 이곳저곳 알아보던 중 프랭크버거 창업 문의를 보게 되었고, 직접 본사를 방문하여 상담을 받았을 때 순쇠고기 수제 패티를 본사에서 자체 생산하여 매장까지 공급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간단한 기초교육만으로도 햄버거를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 그러면서도 삼천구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인데 정말 맛까지 완전히 베스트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이 제가 생각한 창업 방향과 맞아 프랭크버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십 년 정도 롯데 회사원으로 근무를 했고요. 회사를 다니면서 프랜차이즈를 여러 개 했어요. 편의점, 카페, 차후에는 개인 브랜드까지도 런칭을 했었고, 빵이나 버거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이쪽으로도 프랜차이즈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창업 상담을 의뢰하면 본사 창업지원팀에서 어, 빠른 시간에 연락을 주셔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느 부분은 안심이 됐고요. 본사 운영팀 슈퍼바이저 분들이 오픈 날짜에 맞춰 거의 일주일간 상주하며 오픈 교육을 해줘서 덕분에 오픈 날에도 크게 어려움 없이 오픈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월 매출은 사천 초반 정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월 최고 매출은 대략 한 육천만 원 이상으로 나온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일 매출은 평일과 주말은 좀 상이하긴 하지만 제일 많이 팔아본 게 한 삼백만 원도 팔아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햄버거 하나에 삼천구백 원 저렴한 것 같아요. 거기에다 맛까지 좋기 때문에 손님들은 당연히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세 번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본사에서도 트렌드에 맞게 어, 적절하게 신메뉴도 출시해 주었고, 또 그 신메뉴가 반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리뷰든 에스엔에스에든 그런 것들을 손님들이 자발적으로 하나하나 남겨주셔서 연결이 되고, 이 하나하나가 다 모여서 프랭크버거를 찾는 이유인 것 같아요. 쉬림프버거, 머쉬룸버거, 제이지버거들이 있는데요. 쉬림프버거와 제이지버거의 반응이 거의 폭발적이에요. 제이지버거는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거의 드시고 계시고, 쉬림프버거는 다른 브랜드의 새우버거는 완전하게 차별화돼 있어서 그 안에 있는 알갱이까지 씹힌다고 할 정도로 어, 극찬을 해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먹어봤지만 맛있고, 고객들이 쉬림프버거 라지 없어요? 라는 요청을 엄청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신메뉴들은 반응이 다 괜찮습니다. 거의 한 이 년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벌써 한 사백오십 호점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낼 수 있는 브랜드, 어, 제가 프랜차이즈를 여러 개 해봤지만 쉽지 않은 결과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천 개 그 이상도 어, 프랭크버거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프랭크버거 한번 믿고 진행해 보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좀 더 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고 싶고요. 주변에 업종 변경을 고민하고 있는 뭐 친구들이든 지인이든 코로나의 어려운 시기에 고민하고 있던 지인들에게 한번 추천해 볼 생각이 있습니다. 프랭크버거 화이팅!
프랭크버거.